네, 저는 지금 한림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걸으시는 분들은 되게 이제 빨리 잘 걸으시는 분들은 뭐야 금방금방 한 코스씩, 어느 분은 이제 두 코스씩 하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제 뒤쪽으로 한수 어촌계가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해양경찰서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살아있는 고등어가 매일 있습니다. 고등어회. 고등어회도 팔고 이제 그러는 거죠. 아까는 설명을 하고 있는데 50대 한 중반? 제 또래는 아닌 것, 저보다 조금 어린 것 같았는데 친구 사이에 올레길 지금 걷기 하고 있다고 참 부럽더라고요. 그렇게 참 취미가 같은 취미를 뭐 누군가는 희생을 했겠지만 같이 동행할 사람이 있다는 게, 그래서 제가 아주 그냥 부럽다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성공한 인생들이라고. <laughs> 여기 이제 한수리의 그 설촌 유래가 이렇게 이제 있는데, 제가 한번 그 설촌 유래에 대해서, 옛날에는 잠수포로 하여 사람이 살기 시작한 것은 언제부터인지 확실하지 않으나 이 마을 수원리와 한수리가 분리되기 전에 처음 거주한 사람은 경주김씨 자도지관 김검용의 8대인 손인 김경의가 1580년에 지금의 한수리가 되어버린 당시 속칭 대선집터에 거주하며 장사랑 훈도를 지내면서 마을의 발생 시조와 한림의 발생 시조가 된다고 기록되어 있다.
한수리 해안선에는 6곳의 해안 봉천수가 있어 현 한수리에는 서기 1002년 전에도 사람이 살던 곳으로 추정되며 동년 해상에서 화산 폭발로 분출한 비양도가 형성되었을 때 바닷물이 해안을 침수 상태로 이루어 마을을 모래로 덮이게 하였으므로 살던 사람이 수장되어 죽었으며 그 후 한수리 지형은 모래동산으로서 순비기나무가 무성했으며 설촌 후 모래동산에 집을 짓고 사람이 살기 시작되었다고 한다. 동네로는 비석거리와 모살동네가 있다. 한수리는 1953년 북제주군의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마을 위치가 한림과 수원의 중간에 있으므로 한림의 한과 수원의 숫자를 결합하여 한수리라고 했다. 저 비양도가 서기 1000년도에 폭발을 해가지고 얼마나 아수라장이 됐을까요? 막 그냥 화산재 덮이고 뭐 엄청나게 재해를 많이 입었을 것 같은데, 자연 앞에서 있는 인간은 뭐 사실 참 보잘것없죠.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